자, 안녕하십니까. 인천 지하상가 특별대책위원회 점포주님이십니다. 우리 오 사장님은 인천 지하상가 일 인 게릴, 일 인 게릴라 시위 중에, 자, 어디시냐? 청량산 팀이십니다. 송도 청량산 팀. 자, 그때와 똑같은 현수막을 들고 상암동 엠비씨 앞에 와 있습니다. 상암동 엠비씨 앞에. 자, 엠비씨 차량 보이시죠? 엠비씨 상암동 엠비씨 앞에 와 있습니다. 인천 지하상가 개정조례 임차인 죽인다. 전수조사 피해 보상 아니면 함께 죽자 박남춘. 인천 지하상가 특별대책위원회. 자, 전수조사 전수조사 하는데 전수조사 한 번이나 왔나요?
한 번도 안 왔어요.
전화도 못 받았죠?
네.
사장님이 아마 코로나 걸렸으면 벌써 전화 왔을 텐데. 그쵸?
맞습니다.
예. 세상에 그 수십만 명을 다 조사하면서 삼천도 안 되는 사람을 조사들 못 해가지고, 어? 이날 이때까지 전화 한 통 없고.